자, 오늘 이제 우리 몸, 혼, 영 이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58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할례, 즉 영적인 수술을 받아서 우리는 새로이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이래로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여러분과는 달라졌다는 점을 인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실제적인 생활이든 신앙생활이든 이제는 예전과는 달라진 면모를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이죠. 자, 어떤 면이 달라졌느냐? 자, 이 책에서 설명하기를 그 58페이지 맨 밑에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예. 원래 여러분 자아, 예. 특히나 이제 여러분의 육신이었죠, 예전에. 그렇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사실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전까지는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어도 오늘 여러분은 이 신약 성경의 교리에 따라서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순간에 아, 나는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구나. 이걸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맨 밑에 아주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 놓은 문구가 있죠. 나는 주님 안에 있다. 만약 내가 주님 안에 있다면 나는 주님의 죽음에 동참한 것이다. 나는 주님의 묻히심에도 동참한 것이며, 자, 주님의 뭐에도 동참했다고요? 부활하심에도 동참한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되었기 때문에 부활을 하셨고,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당연히 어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듯이 우리도 죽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 59페이지 보면, 자, 메뉴에 나는 세 부분으로 되어 있다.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말해서 내가 어디에 있는가? 나는 천천히 고통스러운 죽음으로 죽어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면 원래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 보고 십자가에 못 박혀도 우리는 죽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지금 멀쩡하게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 이제 내 육신은 죽었다는 얘기죠. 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내가 왜 살아있냐? 바로 내 안에 누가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뿐이다. 자, 성경의 가르침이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때요? 우리의 삶은 예전에 나 자신의 어떤 육신을 중심으로 한 삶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안에는 지금 누가 들어와 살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살고 계시니까 이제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삶의 방향이 바뀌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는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느냐? 자, 날마다 이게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과 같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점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를 받는 겁니까? 침례를 받는 거예요. 지역교회에 소속되어 믿음의 생활을 하고 싶다면 그 사람이 구원받았음을 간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속하려면 거듭난 그리스도인만이 교회 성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성도라는 것을 무엇을 입증할 수 있냐? 바로 간증이죠. 그 대표적인 간증이 바로 침례에 순종하는 거란 얘기죠. 그래서 침례가 뭡니까? 물에 잠기는 거예요. 그래서 물속에서 다시 어때요? 올라오는 겁니다. 왜 그런 의식이 필요하냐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고 묻히고 그 무덤에서 다시 일어난 바로 그 모습과 내가 일치됐다라는 점을 내가 이제 회중들 앞에서 그걸 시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 세례가 아니라 뭘 받는 거라고요? 침례를 받는 거예요. 예. 이 진리에 대다수 교회들이 무지하니까 세례냐 침례냐 이거를 어떤 교파 차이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예. 아, 침례교단이니까 침례고 일반 교회는 세례다. 헛소리예요, 그게 바로. 예. 신약 성경에 입각해 본다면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일어나는 일들의 모형이 뭐예요? 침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도 바로 우리를 구원하는 모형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모형. 예. 자, 그 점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60페이지 보세요. 나머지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메뉴에도 보시면 만약 구원받았다면 죄를 지었다고 해서 당신의 혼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다. 당신 이미 죽은 것으로 여겨진 몸으로 죄를 지은 것이다. 당신은 시체를 이용해서 범행을 저지른 것이다. 자, 이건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 이 영적인 수술의 결과예요. 몸과 혼이 어때요? 여러분은 완전히 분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만약 여러분이 죄를 짓는다 했을 때는 여러분의 혼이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죽은 것으로 여겨진 몸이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죄를 지은 것은 그의 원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어야 될 육신이 죄를 지은 거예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어디가 감당하는 거예요? 육신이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가 성도의 혼에는 영향을 미쳐 안 미쳐요? 안 미친다는 사실이에요. 왜? 분리됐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가 죄를 지었을 때 구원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다고 우리는 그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구원의 영원한 보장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예. 일반 교회들은 이런 진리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잘 확신도 안 서고, 받았다고 하면 또 잃어버릴까 봐 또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진리를 모르니까 어때요? 믿음이 표류하는 거예요. 표류. 이랬다가 저랬다가 요리 갔다 저리 갔다가. 예. 바로 이 구원에 관한 진리를 모르는 거죠. 예. 여러분은 오늘 이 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왜 내 구원은 영원히 안전하냐? 내 혼이 이 육신의 죄악된 몸과 분리됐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예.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가 내가 구원받는 순간 즉시 이루어져서 나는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설사 내 몸이 죄를 지어도 혼의 영향을 안 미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 책에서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몸은 시체라고 그렇게 묘사를 한 거예요. 예. 그런데 참 이렇게 우스꽝스럽고 안타까운 현실은 뭐냐? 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육신으로 죄를 짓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뭐로 보이냐면 무덤에 묻혀 있어야 될 시체가 막 자기 발로 일어나가지고 막 죄를 짓는 거예요. 시체가. 예. 참 얼마나 그 꼴이 우습게 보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지으면 바로 그렇게 보인다는 점을 아셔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여러분의 육신이 뭔가 죄의 유혹에 이렇게 자극을 받아서 막 거기에 넘어가려고 할 때마다 여러분은 선언해야 돼요. 어허, 내 육신은 이미 죽었어. 왜 발동을 해? 시체가. 딱 여러분 그렇게 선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의 어떤 육신의 그런 나쁜 기질이 나올 때마다 또 세상의 유혹과 어떤 이렇게 나쁜 그런 본성에 따른 죄가 생각나고 거기에 막 혹하려고 할 때마다 여러분 선언해야 돼요. 어허, 죽었다니까? 왜 시체가 날뛰니? 이렇게 선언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육신이 뭔가 나오려고 하면 딱 여러분 그렇게 통제해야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제 60페이지 밑에 보시면 우리의 세 번째 부분, 영적인 부분이다. 자, 영적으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부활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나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죠. 근데 중요한 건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부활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뭐 부활이냐? 영적인 부활했다 이거죠. 왜 영적인 부활이라는 표현을 쓸까요? 우리의 영이 원래 죽어 있었기 때문에. 예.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도 영이 살아있는 존재를 지었는데 타락함으로써 영이 죽어버렸잖아요. 그 죽은 영이 어때요? 원래 인간대로 살아난 거죠. 그러니까 부활한 거라고 우리는 표현하는 거예요. 영적인 부활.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단락 보세요. 그 밑에 단락 그 중간 줄에 보면 락크만 목사님이 여기 밥 존스 1세가 말한 것을 기억해서 여기에다 표현했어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섬기고 사는 것은 시체를 위해서 심부름꾼이나 하는 인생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예. 아주 너무나 우스꽝스럽게 표현 잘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 육신을 따라 살고 죄를 지으려면 어떤 거예요? 여러분 시체에 지금 심부름꾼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시체가 시키는 대로. 예. 주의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61페이지 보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감춰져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그 두 번째 단락 보세요. 에베소 5장 14절에 그러므로 그가 말씀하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라. 그리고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주시리라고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죠? 자, 여기서 잠이라는 것은 육신의 죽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예. 여기서 잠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영적으로 지금 잠자고 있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예. 특히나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잠자고 있는 걸까요? 성경대로 살지 않고, 그렇죠? 육신적으로 사는 사람은 그 사람의 영은 지금 잠들어 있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죠. 여러분도 잠들어 있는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잖아요. 잠자고 있는 사람하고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건 뭐냐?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육신대로 살고 있으니까 영이 잠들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그런 음성과 지시를 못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베소 5장에서 바울이 딱 일침을 주는 거죠. 잠자는 자여 깨어라 이거예요. 깨어라. 일어나라 이거예요. 일어나라. 그것을 이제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는 것이죠. 그렇죠? 예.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61페이지에서 62페이지까지는 이제 한 예화를 이 책에서 소개를 하는데, 그쵸? 이제 무덤에서 이제 장사 지내놓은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거기 추운지, 막 춥다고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알코올 중독자가 이제 구덩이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이 사람에게 말했다는 거죠. 추운 게 당연하지. 관에서 나와서 덮은 흙을 모두 차버렸으니, 이렇게 나온 거죠. <laughs> 이런 무덤가 어때요? 춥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마치 뭐냐면 영적으로 죽어있고 잠들어 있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차갑다는 거예요. 냉랭해요. 예. 신앙은 자고로 뜨거워야 되거든요. 예. 마음의 열정이 불타올라서 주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이 나와야 되는데, 영적으로 잠드는 사람은 뭐냐면은 냉랭하다 이거예요. 막 신앙이 차가워요. 예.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주의해서 빨리 깨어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62페이지 맨 밑에 문구를 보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살아있는 몸에 살아있는 혼과 죽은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아, 이거 명언이에요. 여러분들 이 명언을 좀 기억해 놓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 어때요? 일단 몸 살아있죠? 혼 살아있죠? 근데 어때요? 영이 죽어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디를 보시냐면 사람의 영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영이 죽어있으니까 어떤 거예요? 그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 죽은 사람이에요. 예. 반면에 자, 밑에 아주 중요한 말이죠. 그리스도인은 살아있는 영에 살아있는 혼과 죽은 몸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거죠. 예. 이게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라는 점 아셔야 돼요. 예. 거꾸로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몸과 혼은 살아있지만 영이 죽어 있는 거예요. 반대로 거듭난 사람은 영과 혼이 살아있고 몸은 죽은 사람이라는 얘기죠. 예. 자, 완전히 대비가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63페이지 보세요. 메뉴에 당신은 이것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당신의 몸은 살아있으나 죽은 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문제가 당신의 육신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아는가? 들어보라. 성경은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자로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로마서 6장 11절입니다. 자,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느냐? 죄에게는 죽은 자가 돼야 죄가 꼬드길 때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죄를 안 지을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무덤에 누워있을 때가 죄 안 짓는 거예요. 인간은 무덤에 들어가기 전까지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죄를 안 지려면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선언하고 그렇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죄가 여러분에게 유혹하려고 다가오면 여러분이 반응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뭡니까? 하나님께는 산자로 여기라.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교제하기 원하시고 부르시는데 당연히 거기에 반응을 해야죠. 반응을 하면 살아야죠. 근데 육신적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죄에 연루된 사람은 어떤 거예요? 거꾸로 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아주 기가 막히게 반응해요. 그냥 죄가 조금만 유혹하면 yes sir 하고 바로 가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딱 비추면 거의 못 알아듣고 엉뚱한 짓 하고, 예. 그런 사람들이 질비하다 이거죠. 예. 거꾸로 돼야 돼요. 죄가 이렇게 하면 깨꼬닥 이렇게 죽은 사람처럼 여겨야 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죄가 막 여러분한테 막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너 이거 좋아하잖아, 반응이 없어야 돼요. 시체인데? <laughs> 이래야죠. 아이고, 죄 양반 정형영이란 인간은 이미 죽었어. 무덤에 있어. 그거 불러봐야 아무 반응 없어. 이렇게 나와야죠. 거꾸로 주님께서 저를 부른다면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그런 성도가 돼야죠. 여러분은 과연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를 한번 점검하시고 반성해야 돼요. 예. 죄에 대해서는 막 그냥 민감할 정도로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둔하지 않는가 이거죠. 예. 바뀌어야 돼요. 그렇죠? 예. 죽은 사람은 문제에 휘말릴 그런 이렇게 염려가 없죠. 그렇죠? 예. 그리고 죽은 사람은 어때요? 걱정, 근심도 안 해요. 그렇죠? 그리스도인이 걱정, 근심하고 낙심하는 거, 그 사람이 지금 육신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보세요. 시체가 야, 나 내일 뭐 먹고 살지? 그거 걱정합니까? 시체가 야, 우리 집 이거 내가 아파트 관리비나 이거 내가 어떻게 내지? 내가 세금 어떻게 내지? 걱정하나요? 시체는 걱정 안 해요. 예.
그래서 죽은 자로 여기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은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잘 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반응하면 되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예, 주님 기뻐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경을 읽으라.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되는 거죠. 나한테 와서 경배를 드리고 헌신하라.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는 산자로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63페이지 밑에 단락. 아직도 당신에게 문제가 있는가? 인간의 최대의 적은 바로 뭐라는 말이 있대요? 자기 자신이다. 그죠? 아주 너무나 좋은 말이죠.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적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다 이거죠. 예. 당신은 거울을 통해서 당신에게 문제를 안겨주는 녀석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 당신이 그 녀석을 주관할 수 있다면 당신의 문제는 쉽게 해결될 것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예. 육신이 여러분을 이렇게 지배하도록 놔두지 말고 여러분이 육신을 통제해야 돼요. 바로 뭡니까? 십자가에 죽은 것으로 딱 여겨버리는 거죠. 자, 64페이지요. 자, 여기는 이제 라크와 목사님이 하나의 예를 든 거죠. 이렇게 씻을 때 거울을 보니까 예, 내 외모나 몸 상태 이거 볼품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 인간의 육신이 대단할까요? 여러분, 사람의 외모 같은 경우도 예쁘고 잘생긴 거는 그냥 한순간일 뿐이에요. 예. 사람의 육신은 갈수록 쇠잔해지고 볼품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 모습은 뭡니까? 우리의 겉에 있는 여러분의 거울에 비치는 그 모습이 여러분의 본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참 모습은 여러분 안에 있는 새 사람인 거예요. 새 사람. 예. 주님은 여러분의 지금 겉모습을 보지 않으세요. 예. 주님은 지금 여러분의 뭘 보냐? 새 사람을 보는 거예요. 이 자녀가 얼마나 새 사람으로 잘 옷 입고 있냐 이거죠. 예. 그래서 라크와 목사님 여기 간증을 이렇게 들어보면 항상 몸과 투쟁을 하는 거예요. 늘 그래서 이 몸한테 이렇게 마치 이렇게 꾸짖는 거죠. 너 잠잠고 있으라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혼자 말하는 거에서 좀 약간 정신 이상자인가 이게 아니라 이게 진정한 육신과의 사투를 벌이는 사람이에요. 왜요? 육신은 24시간 내내 죄에 대해서 막 발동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 육신은 여러분이 제대로 통제를 안 하면요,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면 그 즉시로 죄가 이 육신을 건드려가지고 거기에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딱 이렇게 유혹이 들어오고 또는 죄가 뭔가 나를 이렇게 도발해서 이렇게 찝적대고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선언하라는 거예요. 난 죽었다! 그렇게 선언해야 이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 그걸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65페이지 보시면은 역시나 계속 이 육신의 그런 허무함을 이 책에서 계속 기술하고 있는 거죠. 육체는 언제나 골칫덩어리다, 골칫덩어리. 그렇죠? 여러분, 우리 육체는 어떻습니까? 결국 그냥 흙으로 가는 거예요. 예. 이 몸 좀 한번 깔끔하게 관리해 보겠다고, 예? 갖고 보겠다고 온갖 그런 수작을 부리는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무덤에 묻히든 화장이 되든 흙으로 가는 거예요, 몸이. 근데 오늘날 젊은 사람부터 시작해서 뭐 심지어 나이 든 사람까지 막 성형수술하고 다니는 거 보세요. 예. 뭐 근육으로 몸짱을 만든다는 그런 뭐 남자애들, 얼굴 좀 고쳐보겠다는 여자애들, 그렇죠? 예. 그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죠. 왜입니까? 결국에 다 흙으로 간다는 거예요. 예. 외모가 좀 못나든 이쁘든 흙으로 가는 건 똑같아요. 좀 뚱뚱하든 아주 몸짱이든 다 흙으로 가는 거예요. 자, 66페이지 보십시오. 그래서 락크만 목사님은 성경은 모든 육체가 풀과 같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도 미스 코리아, 미스 코리아 하면 저 외모 너무 이렇게 막 부러워하는 여자들 많죠. 또 남자들은 막 미스터 코리아 해가지고 막 팍 이렇게 막 근육, 그렇죠? <laughs> 라크만 목사님은 그들을 비꼬아 뭐라 그러냐? 미스 구더기, 미스터 구더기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그죠? 왜요? 구더기가 되거든요. 구원받지 않은 죄인들은 지옥에서 구더기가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66페이지에 그 두 번째 단락 보세요. 당신이 구원받았을 때 당신은 죽은 몸과 살아있는 영을 가지게 되었다 이거죠. 당신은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 아는가? 당신은 바로 걸어다니는 좀비인 것이다 이거죠. 당신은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러나 당신은 만약 죽은 사람이 걸어다니는 것을 본다고 할지라도 전혀 놀라지 말아야 한다. 바로 당신도 걸어다니는 시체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laughs> 우리의 본질도 뭐예요? 좀비예요, 우리 다. 여러분도 영적 좀비라는 거 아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관점에서 사실 여러분 죽은 사람인데 마치 죽은 시체가 지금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제 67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자, 계속 이제 이 책에서는 라크만 목사님의 간증이니까 여러분 나중에 이것을 한번 시간 내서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예. 또 이런 경험담이 또 여러분이 볼 때 더 이렇게 이해하기 쉽고 또 와닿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자, 68페이지 보십시오. 자, 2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68페이지, 69페이지 역시도 계속 경험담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계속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69페이지 마지막 단락 보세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걸어다니는 시체와 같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은 이 진리를 딱 명확하게 이해하고 마음에 새겨야 돼요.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여러분은 딱 여러분 자신을 그렇게 인식해야 돼요. 난 지금 걸어다니는 시체다 이거예요. 예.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있는 영과 살아있는 혼과 죽은 것으로 여기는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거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뭐와 같다고요? 좀비와 같은 것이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영적인 좀비들이에요. 그러니까 좀비란 말 듣고 막 발끈해가지고 기분 나쁘다 이러시면 안 되고, 예. 그 의미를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살아야죠. 예. 죽은 시체가 왜 살아있는 것처럼 활동하냐 이거예요. 거꾸로 여러분이 살아있는 그런 영으로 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지 않고 마치 영이 죽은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사느냐 이거예요. 그런 사람은 구원받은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더 냉철히 말한다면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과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일까? 솔직하게 말하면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설사 이제 가까스로 구원받은 사람이라 한다면 딱 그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믿었다? 나 지옥 안 간다? 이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어떤 영적인 삶을 어떻게 그 사람이 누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그 점을 잘 기억하시고, 지금 오늘 이 책에서 이 챕터 4 영적 죽음에 관한 내용이 길어서 우리가 몇 시간에 걸쳐 봤는데 여러분이 이거를 읽는데 어려움 없어요. 이해하는데. 그러니까 잘 읽으시고 또 공부하셔가지고 아하, 나는 과거에 영적으로 죽은 사람인데 이제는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 반대로 내 육신은 죽은 그런 시체와 같구나. 예. 그래서 이제 우리의 삶의 목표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거다. 그걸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